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히브리어 시편 읽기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히브리어 시편 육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절과 이 절, 이 두 절의 말씀을 읽어보고 제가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למנצח בנגינות על השמינית מזמור לדוד. אדוני על באפך תוקיעני ועל בחמתך תייסרני. 먼저 일 절을 보시면요. 일 절은 여기에는 표제어가 들어있는데요. למנצח, 제가 앞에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전치사 르하고 그 다음에 나차흐의 피엘 분사 형태가 들어간 것이라고 자세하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서 앞에 영상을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בנגינות는 전치사 브하고 נגינות라는 말의 합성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נגינות라는 것은 일종의 현악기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통 생각하죠. 알은 모모에 대하여, השמינית, שמינית이 이제 여덟 번째라는 말이죠. 여덟 번째. 히브리어에서 이제 숫자가 일부터 십까지를 אחת, שתיים, שלוש, ארבע, חמש, שש, שבע, שמונה, תשע, עשר. 그래서 이제 이 שמונה가 이제 여덟 번째인데 팔인데요. 여덟인데 거기에서 온 말이죠. שמונה라는 말에서 지금 שמינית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מזמור לדוד. מזמור는 이제 시죠. 다윗을 위한 시, 다윗에 의한 시, 다윗에게 헌정한 시, 다양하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은 표제어였고요. 자, 이 절 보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띄어쓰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요. 여기 악센트 기호, 아트나크라는 악센트 기호가 절의 반을 나눠주는 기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전반절, 후반절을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전반절을 먼저 보면요. אדוני על באפך תוקיעני. 자, אדוני, 여호와죠. 여호와를 부르는 겁니다. 야훼여. 하나님을 불렀다는 것은 이 시가 탄원 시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탄원 시편은 양식 비평적으로 보통 이야기할 때 하나님을 부르고 시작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알, 부정어구죠. 로와 더불어서 부정어구입니다. not이죠, not. באפך. 자, באפך는요, 전치사 브가 왔어요. 베는 이제 in by with죠. 그래서 뭐뭐로, 뭐뭐 안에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이렇게 이인칭 남성 단수 대명 접미사가 있습니다. 당신의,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당신의 אף, 안에서 혹은 당신의 앞으로 말미암아. 예, 전치사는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프는 기본 의미는 코입니다. 코, nose, 코. 그런데 신체기관으로 쓰일 때는 코고요. 예, 일반적으로는 이 뜻이 진노, 분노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당신의 분노 안에서 당신의 진노로 뭐뭐 하지 마세요 라는 거죠. 알은 부정어구니까요. 자, 그럼 이제 뒤에 동사가 남았습니다. 토키엔니가 나왔죠. 자, 이 토키엔니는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뒷부분을 잘라내줄 수가 있어요. 뒤에 이렇게 니는 대명접미사죠. 일 인칭 대명접미사니까 나를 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글자 앞에, 단어 앞에, 동사 앞에 이렇게 타브나 요드가 들어올 때는 얘가 시제상으로 미완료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표시입니다. 이 인칭 미완료가 되는 표시죠. 그러면 가운데 있는 것이 어근인데 요게 남은 게 지금 어근이란 말이거든요. 야카흐에서 왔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야카흐죠. 중간에 히렉 요드가 들어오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오로 바뀌는 경우는 히필 미완료입니다. 특히 중간에 이렇게 히렉 요드를 보고서 히필 미완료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동사는 약동사인데, 음, 일곱 개를 제외하면 모두 페바브 동사인데, 그래서 얘도 페바브 동사입니다. 페바브 동사는 지금 현재에서는 요드로 되어 있지만 니팔이나 호팔이나 히필에서는 얘가 밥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가 야카흐 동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야카흐 동사의 히필 형태는요, 책망하다 이렇게 됩니다. 당신은 타브를 보고 이 인칭 남성 단수, 당신은 나를 당신의 분노로 책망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호와여, 당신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이렇게가 전반절입니다. 자, 후반절입니다. 또 알이 나왔네요. 역시 부정어구죠. 자, 지금 보면은 동의적 평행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도 부정어구, 부정어구, 당신의 진노, 요거와 평행이 되는 베하마트카가 있죠. 그러면 동사도 이렇게 지금 연결되니까 아마 서로 평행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신 것처럼 바하마트카도 지금 뒤에서 잘라낼 수 있죠. 이 인칭 남성 단수, 그 다음에 전치사를 잘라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하마트 안에서, 이 하마트 역시 진노, 분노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뒤에 있는 낱말도 뜻을 알 수 있겠죠. 뭐 책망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아까처럼 피엘이 아니고 힙, 아, 히필이 아니고 피엘이죠.
자, 피엘 형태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은 접두어 떼어내고 접미어 떼어내면 가운데 있는 게 어근인데 가운데 글자에 이렇게 따게시 포르테가 있으면 그 형태는 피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피엘 미완료는 역하텔입니다. 그래서 예, 아, 에로 떨어지면 역하텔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에는 여기가 아니고 여, 아, 여기가 에여야 되는데 지금 강세 때문에 여기는 짧아지게 된 거고요. 어쨌든 역하까지 맞았으니까 피엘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야사르에서 온 거예요. 네, 야사르는 원래 칼 형태에서는 instruct, 뭔가 지도하다, 교훈하다 뭐 이런 의미인데 이 피엘은 보통 강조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야사르의 피엘 형태, 약간 강조의 형태로 이것이 이제 책망하다 이런 의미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제 특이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 하면 원래 부정 명령형, 미완료 명령형에서는 명령형을 부정할 때는 이렇게 알을 쓰거든요. 그런데 원래는 우리가 기초 문법에서 공부할 때는 이 부정어구는요, 동사의 바로 앞에 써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독특하게도 뭔가 이렇게 전치사 구 앞에 이렇게 부정어구가 나와서 이 부분이 좀 독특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문법책을 통해서 이 부분을 다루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어코던스를 띄웠는데요. 제가 어코던스 사용법도 가르쳐 드릴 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편 육 편이 있는데 여기서 육 편 이 절을 제일 위로 띄웁니다. 자, 넘겨보면 예, 넘길 때마다 지금 이 오른쪽 부분이 계속 내용이 바뀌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절 단위로 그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네, 자, 그래서 시편 육 편 이 절을 이제 제일 위쪽에다가 올려놓으면 위에 해당하는 부분에 이제 제가 가진 정보들이 바뀌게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주석이 있고 내려가 보면 주제, 단어 목록, 내가 가진 스터디 성경, 그 다음에 문법사항이 나오는데요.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어, 그러니까 시편 육 편 이 절에 대한 문법책이 세 개나 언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왈트키, 게제니우스, 주옹 Muraoka 다 언급하고 있는데 한번 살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먼저 왈트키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예, 클릭하면 오른쪽에 지금 떴는데요. 켜보겠습니다. 예, 얘기가 지금 여기 시편 육 편 이 절에 대한 내용이 있죠. 그럼 이 부분을 읽어보면 되겠네요. 자, 불변화사 알, 로와 같은 알은 규칙적으로 일반적으로 동사 외에 강하게 강조된 문장들 거기 앞에서도 때때로 나타날 수 있다고 그렇게 지금 예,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은 요 독특했잖아요. 이 동사 바로 앞에 알이 와야 되는데 그 사이에 어떤 것이 왔으니까 그거를 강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올 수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다른 책은 또 볼까요? 네. 자, 주옹 Muraoka.
자, 주옥 Muraoka도 보니까 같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예, 아래 포지션이 일반적으로 어, 동사 즉시 바로 앞에 와야 되는데 exceptions, 예외적으로 강조로 인해서 시편 육 편 이 절에서는 이렇게 על באפך תוקיעני, באפך 앞에 왔다고, 예, על 다음에 여기 왔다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코던스를 활용해서 문법 정보들을 공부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요. 그러면 이제 이 절만 다시 한번 읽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אדוני על באפך תוקיעני ועל בחמתך תייסרני. 여호와여, 당신의 진노로 나를 경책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